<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은하철도의 밤이 오늘 이제 총 막공으로 오늘 공연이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무대 인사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먼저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은하철도의 밤에서 조반니 역할을 맡았던 박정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앉아서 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이 공연이 올라올 수 있도록 더블K 우리 그리고 마크 923 대표님을 비롯한 모든 스태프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앵콜이 또 생각보다 빨리 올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어요. 네, 진심으로 감사했고요. 그리고 이 역할을 또 탄생시켜주신 우리 작가이자 연출님이신 송종환 연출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음악감독이자 작곡해주신 이정현 감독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조연출님, 조감독, 조음악 감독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까지 공연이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해주신 여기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려요. 저희가 되게 사이가 되게 좋거든요. <laughs> 진짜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이가 좋은 만큼 이렇게 공연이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정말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오늘 은하철도의 밤 막공이 좀 저에게는 좀 뜻깊은 날이네요. 이게 약간 TMI일 수도 있는데 제가 17살 때부터 키우던 강아지가 오늘 새벽에 죽었다고 그렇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조금 그래도 이미 제가 마음 정리를 좀, 그 상태가 좀 너무 아팠어서 정리를 하고 있었던 상태인데 막상 들으니까 조금 많이 슬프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새벽에 그렇게 별이 되었는데 은하철도의 밤을 하려니 <laughs> 죽겠는 거예요. 사실 공연 내내 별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좀 뜻깊은 게 은하철도의 밤이라는 별 하나와 오늘 하늘로 간 우리 강아지 별 하나가 합쳐져서 제 마음속에 큰 별 하나가 생긴 것 같습니다. 평생 못 잊을 못 잊을 <laughs> 막공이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가슴 안에도 은하철도의 밤이라는 별을 하나씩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힘드실 때나 또 공연이 보고 싶으실 때 그 별을 꺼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좀 힐링이 되고 그런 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공연을 완성시켜 주시는 관객분들 진짜 매회 공연마다 자리를 꽉꽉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은하철도의 밤, 캄파넬라, 캄파넬로, 캄파넬리, 캄파넬루, 캄파넬리우스, 그리고 피에르 역할의 정상윤입니다. 예, 앉아서, 이렇게 또 은하철도의 밤이 마지막 공연이 됐네요. 작년에 겨울에 우리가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연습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또 이렇게 아까 말했듯이 앵콜이 빨리 와서 또 기분도 너무 좋았고, 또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 다시 만날 수 있게 되어서 행복했고, 이렇게 가득 메워주신 관객, 매회마다 이렇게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고요. 한 분 한 분 정말 다 별 같아요. 눈 감고, 다들 이렇게 독특하고 은은한 향기를 <laughs> 내시는 우리 모두가 그냥 아까 다 말씀하셔서 더케이 우리 김수로 대표님, 그리고 마크 923 김우람 대표님, 모든 식구들, 그리고 우리 연출님, 조 연출님, 그리고 김야 감독님, 모든 조명, 뒤에 있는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 안무 선생님, 이현정 안무 선생님 다 막 생각납니다.
은은한.
경윤이, 이경윤 조 안무 선생님도 생각나고, 이렇게 한 명 한 명 다 말로는 못해도 이렇게 가슴속에 다 한 명 한 명 저희가 다 기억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여러분들도 한 분 한 분 저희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함께 좋은 공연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계속 나아가야죠. 여러분들도 계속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뒤는 돌아보지 말고,
그러네요. <laughs>
언제나 여러분들을 생각하고 기억하고 응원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을 테니 힘내시고요. 아프지 마시고, 코로나도 좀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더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은하철도의 밤 많이 생각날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네,
뭐였더라?
이게 뭐야? <laughs> 이제 은하철도의 밤 앵콜 공연이 끝났습니다. 다음에 또 재현이 올 때까지 많이 기다려 주시고요. 만약에 온다면 더욱더 공연이 많이 발전돼서 오겠죠? 네. 네. 이게 양심이 찔려서 못할 것 같아요. 실제로.
아니야, 왜?
<laughs>
머리 앞머리도 잘라가지고 이쁜데.
감사합니다. 네, 재현이 돌아올 때까지 또 많이 기다려 주시고요. 그동안 일어나세요.
아, 그렇지 않나?
그동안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만, 네.
아쉽네. 아쉽네.
헤어짐이 있으면 또 다른 만남이 있으니까 그 만남을 위해 또 열심히 살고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 네. <laughs> 네, 그동안 은하철도의 밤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